문학동네 북클럽 2기에 가입을 했어요. 이렇게 열면 세 권의 책이 들어있어요. 이거 진짜 제 취향 저격이에요. 받아보실 수 있는 혜택이 정말 정말 많죠. 아무런 협찬도 광고도 권유도 없이 100% 스스로 추천해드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북튜버 공백입니다. 오늘은 제 앞에 이렇게 상자 하나가 있죠. 이게 뭐냐면 제가 얼마 전에 문학동네 북클럽 2기에 가입을 했어요. 그때 가입을 하고 받은 웰컴 박스입니다. 제가 문학동네 북클럽 가입하고 나서 이 택배 박스를 엄청 기다렸는데 이게 마침 도착을 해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웰컴 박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도 살펴보고 문학동네 북클럽에 가입하시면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도 함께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 리뷰는 광고나 협찬이 전혀 없이 제가 직접 알아보고 직접 돈을 내고 가입한 후기라는 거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상자를 좀 열어보면서 진행을 해볼까요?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면 짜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종이를 열어보면 두 개의 봉투가 들어있습니다. 이쪽 봉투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안에는 이렇게 세 권의 책이 들어있어요. 문학동네 북클럽에 가입하시면 이렇게 처음에 세 권의 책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 권 한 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첫 번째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세계적인 작가들의 에세이가 14편 실려있는 베스트 컬렉션이에요. 두 번째 책은 짜잔! 이 책입니다. 가입하실 때 책을 한 권 직접 선택해서 받으실 수 있는데요. 저는 제가 평소에 젊은작가상 보면서 좋다고 생각했던 김성중 작가님의 국경시장을 선택해서 받았어요. 고르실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넓어요. 국내 작가, 해외 작가, 고전 시리즈 등등. 그래서 책을 고르는 것 자체가 참 고민도 되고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세 번째 책은 젊은작가상 수상작품집입니다. 제 하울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얼마 전에 이 책을 직접 샀어요. 그래서 얼떨결에 수상작품집이 두 개가 생겨버렸네요. 자, 이렇게 해서 세 권의 책이 도착했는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세 권의 책 외에도 자신의 생일날 책을 한 권 더 받아보실 수 있고요. 또 12월에 문학동네 소설상이 선정되면은 그 작품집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총 5권의 책을 받아보시는 거죠. 자, 이미 너무 풍성한 선물인데 이 봉투 말고도 이쪽에 다른 봉투가 하나 더 있었죠? 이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런 박스가 하나 나와요. 문학동네 북클럽의 로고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북클럽에 가입하시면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적혀있는 이런 조그만 종이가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는 카드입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문학동네 북클럽 회원님을 인증해주는 회원카드인데, 와, 이 카드가 이렇게 이쁠 일인가요? 와, 이거 진짜 제 취향 저격이에요. 투명이네요. 카드로 뭘 하느냐? 요거는 혜택이 굉장히 다양해서 제가 나중에 한꺼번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다른 걸 보시면 이렇게 코인 2개와 배지가 들어있어요. 문학동네 북클럽의 로고가 예쁘게 박혀있는 배지고요. 요 코인들은 그냥 장식품인 줄 알았는데 장식품이 아니더라고요. 문학동네와 제휴된 동네 책방이나 카페 꼼마에서 음료와 교환하실 수 있는 음료 교환 코인입니다. 너무 아기자기하죠? 저는 이거 못 쓸 것 같아요. 너무 예뻐서 소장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른쪽에는 이렇게 노트가 들어있어요. 내부를 좀 볼까요? 내부를 보시면 이렇게 스케줄러가 한쪽에 들어있고요. 넘겨보면 읽은 책들을 기록할 수 있게 독서 기록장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디자인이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문장도 쓰여져 있고요. 제가 진짜 감동을 했던 게 바로 이건데, 독서 카드, 그리고 짜잔! flag 스티커입니다. 제가 flag 스티커 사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 이렇게 딱 들어있네요. 진짜 너무 좋았어요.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이거는 어디 가서 못 사는 거잖아요. 이거는 진짜 소장가치 100%인 것 같아요. 짜잔! 이렇게 해서 지금 받은 책 3권과 나중에 올 책 2권, 총 5권의 책, 그리고 웰컴 키트 안에 있는 독서 기록장과 배지, 음료 교환 코인과 회원카드까지 이렇게 구성된 웰컴 박스를 열어보았습니다. 제가 아까 멤버십 카드의 기능을 설명 안 드렸죠? 제가 문학동네 북클럽을 가입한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멤버십 카드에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혜택. 매달 문학동네에서 주최하는 프리미엄 강연에 참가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강연의 라인업이 정말 대박이에요. 저는 이 강연의 라인업을 보고 바로 가입 버튼을 눌렀거든요. 당장 5월에만 문유석 판사님의 강연이 예정되어 있고요. 그 이후로 김애란 작가님, 김연수 작가님, 신형철 평론가님의 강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정말 사랑하는 작가분들이잖아요. 이 라인업을 보고서는 정말 가입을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자, 혜택이 또 있습니다. 이 카드를 제시하시면 카페 꼼마에서 1일 1회 음료 50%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계속해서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습니다. 문학동네 북 모임에도 참석하실 수 있고요. 동네 책방과 연계해서 북토커 모임에도 참여하실 수 있고 럭키박스도 받아보실 수 있어요. 또 문학동네 신간을 누구보다 빨리 모니터링할 수 있는 서비스도 있고요. 다양한 전시나 강연도 수시로 열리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아침에 문자를 받았어요. 이렇게 전시회가 있다고 알려주시더라고요.
받아보실 수 있는 혜택이 정말 정말 많죠. 문학동네 북클럽 가입은 4월, 5월, 6월 이렇게 세 달간만 받고 있어요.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시간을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겠죠. 이 문학동네 북클럽 가입은 유료인데요. 홈페이지에서 가입하실 수 있고 5만 원의 가입비가 듭니다. 근데 뭐 이미 책 5권만 해도 5만 원 가격이 넘으니까 전혀 돈이 아깝지 않은 구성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무슨 홈쇼핑 광고 같아요. 이 영상은 광고가 절대 아니고요. 제가 아무런 협찬도 광고도 권유도 없이 100% 스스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문학동네 책들을 참 좋아하는 데다가 강연의 라인업이 일단 너무 좋았고 또 이렇게 예쁘게 구성된 웰컴 키트까지 받고 나니까 아, 이걸 정말 좀 많은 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다. 이 안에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조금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여기까지. 완전 알차고 푸짐한 문학동네 북클럽 2기 웰컴키트 리뷰를 모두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게 책 읽는 시간 되세요. 공백의 책단장이었습니다.